저는 질문자입니다. 제가 고민하는 것은 제가 솔직히 행동이 좀 말썽이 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마음속으로는 주의를 하더라도 몇 시간이든 삼십 분이든 시간이 지나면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니까 주변의 비난으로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상처는 특히 가족에게도 받습니다. 그게 지금 몇 년째 계속 고민을 해왔었거든요. 부처님한테도 가보고 사주하는 분한테도 가고 고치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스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진짜 속에는 잘하고 싶은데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것을 부딪힌다고 합니다. 자꾸 이렇게 부딪힘이 튀어나온다. 진짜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못하게 되고 결국 사람들한테 실없는 인간 되고 거짓말쟁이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습관화라는 것은 자기가 어떻게 행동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엄마로부터 물려받은 겁니다. 질문자가 대답합니다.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저를 신장병으로 낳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가족들한테 많이 무시를 많이 당했고 미움도 많이 당하셔서 그 때문에 술도 많이 드셨습니다. 매일 드셨고 화도 많이 냈습니다. 저 때문에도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가족도 때문에 영향도 있고 할머니 때문에 영향이 좀 많이 커요. 제가 안 좋은 걸 좀 많이 보기 배웠거든요. 아빠, 엄마한테서. 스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 지금 아까 외국인 여자분하고 결혼했다는 아들을 지금이 이 사람하고 비교하면 그 할머니가 지금 이 할머니와 똑같이 지금 행동하고 있고 이 아이 엄마가 지금 방황하고 있고 그 손자들이 자라면 이 아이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십 년 후에 지금 애지중지하는 내 아이들이 크면 어떻게 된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더 이상 여기서 욕심을 내면 안 되고 아이를 위해서도 며느리를 다독거려 줘야 돼요. 며느리가 마음이 안정이 되어야 아이들 손자가 좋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 사람은 자기 성질대로 살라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정말 자기 지금 죽을 각오를 하고 바꿔보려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기 연락처 적어놓고 가서 일단 첫 번째 절에 와서 삼 일 안에 만배를 해봐요. 그러면 결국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다가 중간에 승질이 나가지고 집어 치우고 염주 던져버리고 이 절에 침 뱉고 나가 버릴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일 단계입니다. 이런 식으로 단계를 백팔 번을 거쳐야 개과천선할 수 있습니다. 집어 던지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고비를 백팔 번을 넘어야 자기가 사람이 될 수가 있지 그 전까지는 되게 어려워요. 그 정도로 각오하고 인생을 덤벼야 됩니다.
핵심은 스스로 참는 게 아닙니다. 자기 성질 문제입니다. 자기 성질을 내는 핑계거리를 찾는 것입니다. 불같이 화가 난다면 그건 만배 탓인가요? 염주 탓인가요? 제 탓인가요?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은 자기에게 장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자기는 자신의 성질이 더러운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일어날 땐 태도가 굉장히 불량했는데 솔직하게 드러내 해줬다는 거. 남이 뭐라 그러던 내 성질 내 고민을 그냥 숨기지 않고 확 드러대로 내고 한번 바꿔보려고 마음을 있다는 거. 나도 한번 세상 사람한테 본때를 보여줄 그런 의지가 있다는 거, 그것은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여자가 누군지 알아요? 바로 착한 여자입니다. 착하고 어리석음은 무섭기 한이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자기 생각을 바꿀 줄 몰라요. 자긴 착하기 때문에. 오히려 성질이 더러운 여자는 자기 더러운 줄 알기 때문에 개선의 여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